안녕하세요. 대휘김입니다. 이번에 새로운 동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이번엔 테러편입니다. 네, 먼저 이게 테로의 형태입니다. 앞면에 제가 터닝메카드 스타터를 사가지고 스티커를 받아서 여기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그리고 옆모형, 또 앞모형. 여기 뒤에도 스타터를 사가지고 특별 스티커를 받았어요. 여기도 방금 전 옆모습과 똑같습니다. 네, 일단 테로를 샀을 때 있었던 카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윙톱의 폭발 독침입니다. 윙톱 같은 경우는 찬한테 taming 되었죠. 일단 윙톱의 스킬 폭발 독침은 레드홀이 중요 부분으로 40이고 블랙미러가 10입니다. 그리고 또 블루랜드는 10이죠. 그리고 나백작의 공중고개입니다. 나백작 같은 경우는 도깨비단에게 taming 되었죠. 나백작은 블랙미러를 중심으로 해서 블랙미러 20, 레드홀 10, 블루랜드 10입니다. 그리고 옥타의 단단한 속박입니다. 옥타 같은 경우는 이소벨에게 taming되어서 블루랜드에 taming됐죠. 옥타는 블루랜드를 중심으로 블루랜드 30, 블랙미러 10, 레드홀 20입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도 스타터를 할 건데요. 게임 방식은 이렇습니다. 일단 이게 원래 2인용 배틀도 되고 1인용 연습 배틀도 가능하고 3인용 배틀, 아니 3개로 배틀하는 것도 가능하고 한 사람이 2개로 배틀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일단 이렇게 카드 3개를 마련해 놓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둔 뒤, 테로 같은 경우는 변신이 안 되는 게 있어요. 이럴 때는 여기 있는 걸 눌러가지고 이렇게 변신이 돼요. 여기서 이렇게 둘 중 하나가 랜덤으로 있잖아요. 거기서 두 사람 중 한 사람이 더 높으면 이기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게 블루랜드 거라고 생각해봐요. 이게 30이고 테로는 블루랜드 10입니다. 그러면은 테로가 지는 거예요. 그래서 메카 단장을 뺏어가는 거예요. 터닝 메카드가 게임으로는 많이 하기에는 좀 그런 게임이더라고요. 네, 테로의 변신 방법을 알려줄게요. 일단 뒤로 가서 이 테로의 머리를 이렇게 입이 벌려져 있잖아요. 입을 이렇게 잡은 후 이렇게 머리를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로 넘긴 후 여기에 이렇게 넣고요. 이 팔을 딱 소리 나게 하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합니다. 또 여기 있는 걸 여기에 이렇게 딱 소리 나게 해줍니다. 그럼 테로 완성입니다. 근데 이번엔 스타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이걸 둬가지고요. 이렇게 됩니다. 네, 이제 테로 완성입니다. 시청해주신 분 고맙습니다. 추천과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